네, 본부서갑 시상대에서는 여자대학교 400m 종목에 대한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네, 본 경기 시상은 전북특별자치도 교육지원청 문예체 건강과 강양원 과장께서 하시겠습니다. 동메달 여채민 국민대학교 1분 01초 39. 은메달 이채진 영남대학교 59초 69. 금메달 이유빈 경운대학교 58초 25. 네, 이상은 여자대학교 400m 종목에 대한 시상식이었습니다. 네, 시상은 전북특별자치도 교육지원청 문예체건강과 강양원 과장께서 하셨습니다.